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어, 두 아이의 엄마고요. 첫째 아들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고 지금 둘째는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지금 칠 개월 된 아이의 엄마입니다. 근데 뭐 제가 알게 된 건 아니고요. 제 남편을 통해서 알게 된 거예요. 남편이 원래 이제 그 대체의학이나 건강식품에 대해서 조금 많이 공부하고 좋아하거든요. 근데 뭐 솔직히 저희 또래는 이제 병원을 더 좋아하잖아요. 더 신뢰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별로 이렇게 신경 쓰지 않았고 남편이 미라클캡슐 좋다고 얘기 많이 했지만 별로 이렇게 <laughs> 믿지 않았었어요, 처음에. 그러다가 이제 믿게 된 이제 일이 이제 생기면서 제가 좀 많이 좋아하게 됐어요. 이제, 어, 실은 이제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다가 제가 아기를 낳았어요. 아기를 낳고 나서 이제 보통 출산을 하면 엄마들 다 아시는데 치아가 되게 안 좋아져요. 그러니까 저는 원래 타고나기를 치아가 약한데 거기다가 아기까지 낳으니까 치아가 너무 안 좋아지더라고요. 바로 이제 의사 선생님 하신 말씀이 잇몸이 다 부었다, 염증이 좀 많이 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막 스케일링도 하고 했거든요. 근데도 계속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이제 남편이 옆에서 계속 제가 너무 괴로워하니까 미라클캡슐 먹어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진짜 먹어야 돼 말아야 돼 하다가 그래 남편이 그렇게 좋다는데 한번 먹어보지 뭐, 뭐 건강에 좋다니까. 그래서 그냥 먹어봤는데 진짜 신기한 게 정말 일주일 동안 끙끙 앓았는데 먹고 하루도 안 돼서 바로 이제 아픈 게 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염증이 이렇게 딱 가라앉는 게 제가 느껴졌어요. 왜냐면 염증을 워낙 자주 알아봐서 알거든요. 그래서 아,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뭐야 진짜 좋았네. 아, 남편이 괜히 좋다는 게 아니었네. 그래서 그때 딱 알았던 것 같아요. 아, 미라클 캡슐이 좋긴 하구나. 염증에 좋구나 이렇게 느꼈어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제 결정적으로 이제 진짜 미라클 캡슐에 이제 찐팬이 된 계기가 있는데, 이제 저는 다 아기와 관련됐어요. 제가 첫째를 출산했을 때 제가 젖몸살이 크게 왔어요. 그러니까 그때는 뭣도 모르고 아기를 낳기 때문에 젖몸살이 뭔지를 몰랐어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막 가슴이 아프고 돌덩이처럼 딱딱해지고, 그리고 막 열이 엄청나게 보혈이 나고 온몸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망치로 두들기는 것처럼 아파요. 그러니까 이거는 애 낳은 사람은 다 알아요. 젖몸살 겪어본 사람은 출산의 고통만큼 아픈 게 젖몸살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죽 아팠으면 출산할 때는 남편을 부르는데 젖몸살 때 너무 아파서 일일구를 불렀어요. 그래서 <laughs> 일일구를 불러서 응급실에 그냥 갔어요. 너무 아파서, 죽을 만큼 아파서. 그래서 가서 항생제 맞고 입원해서 링겔 맞고 그러고 퇴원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이제 둘째를 낳는데 출산의 고통도 이제 고통인데 이제 다가올 젖몸살이 너무 두려웠어요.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래서 미리 해열제를 준비해 놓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딱 아기 낳고 한 오 개월째 되니까 젖몸살이 오더라고요. 딱 느낌이 왔죠. 아, 젖몸살 같아. 몸이 슬슬 아프기 시작하고 열이 오르고 그리고 이제 막 근육통이 시작돼요. 그리고 가슴이 진짜 돌덩이처럼 딱딱해져요. 근데 젖몸살에 이제 그 풀 수 있는 원리가 뭐냐면 이제 모유가 잘 배출이 돼야 되는데 생성된 모유가 배출이 안 되다 보니까 고여서 이제 그게 염증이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가장 간단하게 모유를 빼내면 되는데 너무 돌덩이처럼 딱딱해지니까 아기가 빨아도 젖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제가 뭐 손으로 마사지를 할 수가 없는 게 너무 아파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래서 또 이제 항생제를 먹어야 되나, 이제 병원에 가야 되나, 이제 남편한테 얘기를 했죠. 아, 나 젖몸살이 온 것 같다. 병원에 가야겠다. 그러니까 이제 남편이 이제 쓱 얘기하더라고요. 미라클캡슐 먹어보라고. 근데 이제 제가 이미 한번 맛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좀 신뢰가 이제 있는 상태니까 그래 한번 먹어보자 하고 어차피 너무 아프니까 그래서 제가 두 알을 먹었어요. 먹고 한 세 시간 푹 잤던 것 같아요. 세 시간 자고 이제 딱 이제 일어났는데 확실히 이제 너무 몸이 좋아진 게 느껴졌어요. 이제 가슴도 이제 막 딱딱했던 게 풀리고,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제 모유를 애기한테 줬어요. 그러니까 애기가 먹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염증이 풀리니까 좀 배출이 잘 되는 거죠. 그리고 몸도 되게 가벼워지고. 그래서 근데 그래도 아직은 좀 몸이 안 좋으니까, 왜냐면 너무 이미 한번 크게 데인 경험이 있으니까 미라캡슐 두 알을 또 먹고 또 잤어요. 두 시간 정도 잔 것 같아요. 그게 이제 하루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래서 다섯 시간 정도가 지난 거죠. 처음에 그 젖몸살 시작이후부터 다섯 시간 지나고 제가 잠을 딱 깼어요. 깨서 이제 애들도 걱정이 됐어요. 왜냐면 남편이 애들을 잘 못 보는데 애들 잘 보고 있나 걱정도 되고 해서 이제 안방에서 나왔죠. 이제 나왔더니 세상에 집이 이제 개판이 된 거예요. 이제 애들 봐주겠다고 개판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근데 제가 너무 신기한 게 그걸 다 치웠어요. 그걸 다 치우고 설거지도 다 했어요. 근데 문득 든 생각이 뭐야? 나 왜 이렇게 말짱하지? 그러니까 젖몸살 걸리면 절대 이렇게 다섯 시간 만에 집안 청소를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절대 불가능해요. 너무 아프기 때문에 뭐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죠. 아, 진짜 내가 젖몸살 거의 나았구나. 그래서 그때 그렇게 이제 청소 다 하고 또 미라클스 먹고 그 다음 날도 먹고 그렇게 해서 젖몸살이 정말 아무 아주 스무스하게 병원도 가지 않았고 뭐 항생제나 아무것도 처방도 안 받고 네, 다 나았습니다.
네. 그러면 어, 저 그런 경우 말고 또 다르게 또 이렇게 체험하거나 느끼신 건 없을까요?
네. 근데 이제 제가 미라클 캡슐에 대해 이제 확신이 이 젖몸살로 정점을 딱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시선이 이제 아이들한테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희 첫째 아이는 부분적인 아토피가 있어요. 어릴 때부터 있었고, 그래서 허벅지에 아토피가 좀 남았는데 아토피가 이제 크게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는 항상 뭐 이렇게 스테로이드 제품이나 뭐 이런 거 먹였는데 이번에 이제 미라클 캡슐을 먹기 시작했어요. 했더니 확실히 이제 아토피가 많이 좋아졌어요. 근데 꾸준히 먹어야 돼요. 이건 제가 느낀 건데 이게 한 번 먹는다고 완치가 아니라 꾸준히 먹여야지 효과가 계속 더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먹이면 효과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 첫째 아이도 저를 닮아서 이빨이 많이 안 좋아요. 그래서 솔직히 이제 여덟 살밖에 안 됐는데 신경치료를 네 번을 했고 크라운을 네 개 씌웠고, 그리고 현재 그 중에 하나는 이빨의 뿌리가 너무 녹아서 없어져서 제 기능을 아예 못할 뿐더러 염증이 일주일에 한 번씩 잇몸으로 터져요. 그 곪은 게 밖으로 나오면서 아프잖아요. 그럼 병원에 가면 또 마취해서 그걸 짜고 이 과정을 계속 반복하니까 애가 치과라면 경련을 일으켜요. 너무 싫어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서 한번 미라클 캡슐 먹어볼까 해서 미라클 캡슐을 이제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그랬더니 이 염증이 일주일에 한 번씩 터지던 게 멈췄어요. 뭐 솔직히 약간 예상은 했거든요. 워낙에 제가 효과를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 뒤로 꾸준히 이제 먹이고 있고요. 첫째 아이 같은 경우는 미라클 캡슐 하나를 먹으면 힘들어해서 삼분의 일을 이제 매일매일 먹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막내 애기 같은 경우는 이제 육 개월 동안 모유수유를 했어요. 모유수유를 끊으면 이제 육 개월 때부터는 아기 면역력이 많이 약해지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이제 바로 중이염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숨을 잘 못 쉬고 숨소리가 엄청 거칠고, 숨을 잘 못 쉬니까 저희가 걱정돼서 저랑 남편이랑 애를 눕혀서 못 재우고 이렇게 업어서 밤새 잠을 못 자고 둘이 돌아가면서 업어서 재웠어요. 그래서 그 다음날 병원에 갔더니 딱 아니나 다를까 중이염이라고 하고 애기가 지금 귀가 많이 심하다, 항생제 처방 안 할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항생제는 모든 엄마들이 다 부담스러워요. 특히 뭐 이제 육 개월 된 애기한테 항생제 먹이고 싶은 부모가 어딨어요. 그래서 그래 한번 미라클을 먹여볼까 해서 <laughs> 항생제를 주셨지만 음, 먹이지 않고 이제 그, 그 항생, 그 미라클을 뜯어서 이 손에다 이렇게 살짝 묻혀요. 그럼 이만큼 묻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 안쪽에다가 살짝 깊숙이 딱 찍어요. 그럼 애가 막 엄청 그 맛을 느끼지 못해요. 그리고 나서 바로 뭐 분유를 이렇게 입에 넣으면 전혀 괴로워하지 않거든요. 그렇게 세 시간에 한 번씩 하루 동안 미라클 한 개를 나눠 먹였어요.
그렇게, 그러니까 금요일날 제가 병원에 갔어요. 그래서 금요일 저녁부터 미라클 캡슐을 먹기 시작해서 토요일, 일요일은 주말이니까 병원을 못 가잖아요. 항생제를 먹이지 않고 미라클 캡슐을 금, 토, 일 먹인 거죠. 그리고 나서 월요일날 제가 아기를 데리고 이제 병원에 갔어요. 그리고 저는 아, 막 되게 막 두근두근했어요. 어, 진짜 내가 볼 때는 효과가 좋아진 것 같은데 진짜 맞을까? 내가 믿던 미라클 캡슐이 진짜 이게 효과가 진짜 있는 건가? 뭔가 막 그런 거를 막 느끼는 시간이잖아요. 확실히 알게 되는, 객관적으로 알게 되는 시간? 그래서 막 두근두근하면서 아기를 병원에 갔는데 이제 선생님이 딱 귀를 딱 그걸 봐요. 보더니 아이고 좋아졌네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았어요. 선생님이 딱 그러시더라고요. 어머니 항생제 먹이기 되게 부담스러워 하시더니 막상 먹이니까 애기 이렇게 빨리 나으니까 좋죠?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속으로 아, 나 항생제 하나도 안 먹였는데? 아, 근데 어쨌든 그런 얘기 할 순 없잖아요, 제가. 그래서 아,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하고 나왔어요. 그래서 되게 기뻤던 게, 아, 앞으로 우리 아이 항생제 먹일 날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럴 때마다 일단 내가 항생제를 안 먹이겠다는 건 아니지만 일단 미라클 캡슐을 먼저 먹일 수 있게 됐다는 게 어, 되게 너무 좋았습니다. 어, 미라클 캡슐은 음, 염증 치료의 왕. 음, 진짜 염증 치료에는 미라클 캡슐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거 만드신 분이 이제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들었는데, 그러니까 자기 몸을 이렇게 지킬 수 있는 거, 그거는 약이 아니라 자기 몸 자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결국 그 병과 싸울 수 있는 면역력을 이제 키울 수 있는 게 중요한데, 이제 미라클 캡슐이 이제 그런 거에 아주 탁월한, 저한테는 정말 최고 일 등 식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혹시 뭐 건강이 안 좋으시면은 염증으로 고민하신다면 미라클 캡슐 꼭 한번 드셔보시길 전 진짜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